영상 재미있게 보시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이 계정에 고스트 스킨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좀 그런데, 그 신스킨 고스트 그거 사버릴까? 어차피 돈도 있는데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사버릴까요? 그 신스킨? 아, 안되겠다. 이 판 끝나고 사야겠다. 몰라 몰라레후.
One enemy remaining. Defenders win.
와, 재밌다 발로란트. 와, 가만히 숨만 쉬고 있으면 이긴다. 아유 그냥 안되겠어. 저는 세트를 사야겠어요. 못 참아. 여의봉 들어. 아, 피닉스 해야지. 나 같은 학고는 어디 가서 저 누구 알아요, 저 누구랑 친해요 이런 말 절대 못해요. 제삼자의 입장에서 이상한 어디 학고 유튜버가 와가지고 저 누구누구랑 친해요 이렇게 말하면은 뭐지 저 학고 새끼? 바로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저는 그냥 누구 알아도 어? 누구 아세요? 아니요 모르는데요. <laughs> 어? 새벽님 그 누구랑 친하시다던데? 그게 누구죠? 평행세계의 진새벽인가요? 전 모르는데요. <laughs> 바로 그냥 모르세. 먼저 친한 척하면 받아주냐고요? 그럼 뭐 어쩔 수 없이 받아야겠죠 뭐. 일단 받은 다음에 해명하는 시간을 가져야겠죠? <laughs> 가자. 일단 먹어. 그 다음에 생각해. 어? 그거 one way 안 돼요. 너 자꾸 그럼 이거 부순다? <laughs> 아따가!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아주 큰 실수를 했네요. 아, 죄송합니다. 뭐 언제 거기까지 갔어? 알고맨 알고맨. 아유, 좀 죽어라! 죽여버려. 저놈 죽여줘. 담궈줘. 한 대. 찌릿. 어우, nice.
Who could have predicted this?
아, 근데 방금 앉았으면 안 됐는데. 자꾸 앉아서 쏜다니까. 누구한테 발로란트를 배웠는지 진짜.
오비러쉬.
Blocking, pulling them in.
What the fuck?
Spike down.
좋은데? 어머,
One enemy remaining.
큰일 날 뻔. 와, 벌써 공포 다섯 개. 못 뛰었다. A 가자. 엔트리 서줄게. 벌써 공포를 다섯 개나 모았어요. 화성 가야지. <laughs> 가자. 미쳤나 이게. 미쳤나 이게. 으! 으! 아하하, 안돼. 저거까지 잡았어야 됐는데.
One enemy remaining.
Holy shit.
와, 뭐야. 아, 미쳤는데? <laughs> 양념 쳐주고 충격화살로 마무리. 거의 뭐 카오스급 stun 연계. 와, 미쳤다. 출발.
예?
Spike down B.
Engineers down. Watch your eyes.
Player standing.
One side.
Watch your eyes.
One enemy remaining.
Behind you, behind you, behind you.
아으, 알았는데. 아, 거의 거의. 이번엔 확실히 뚫어줄게.
Ready.
딱 돼.
Come on, let's go. Enemy tag.
Hey, behind you, behind you.
발살 발살.
Shock
It's you and me.
I have the spike.
헐. 그렇지!
One enemy remaining.
Oh, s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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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re. I, I don't pick, I don't pick. No, no put it, no put it.
죽여버려. 좋았다잉. 뭔가 살짝 어설프긴 했지만 어쨌든 뚫었다면 오케이. 와, 어센트에서 공격대 칠 대 사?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알았어 알았어.
Standing.
까비. 칠 대 오? Not bad. 오케이, 너는 지금부터 지옥이요. 아니 근데 이거 여의봉 드니까 갑자기 생각난 건데 피닉스 뭔가 손오공 닮지 않았어요? 죄송합니다. One building.
Sorry, bro.
One top mid, 소바 top mid.
Spike down mid.
그렇지! 좋았어! Eco fragging! 삐울 것 같은데요 느낌이? 나가서 두겨버려야겠다. 오케이.
Right.
안녕.
My ultimate's ready.
뭐야? 왜, 왜, I vote, I vote.
twenty.
And come on, let's go.
야, 이 새끼야! 일로와! 어딜 도망가, 씨. 어딜 도망가. 넌 총 들고 뛰어야겠지만 난 칼 들고 뛰어버린다고? 아 그래, 나는 뚜벅이를 해야 돼. 이제 딱 깨달아 버렸다. 저같이 physical 딸리는 사람들은 희대의 사기챔, 그 meta의 일 tier 요원 막 이런 거 해야 된다니까? 그거 시덥잖게 제트 했다가 그냥 점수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Maybe me. You may.
One B main.
One enemy remaining.
Market, market, market.
오! What?
That's it, break time.
아니 뒤로 빼다가 잡았는데요? 제트야 미안해. <laughs> 일부러 그런 건 아님. 바닥인.
Spike planted.
One enemy Last player standing.
그렇지. 아, 아까워. 아, 이거 내가 딱 오멘 잡고 빠졌어야 됐는데 거기서 더 나가버려가지고. Let's play retake. I have ult. 밑에 보자. 내가 궁으로 총 만들어줄게. 걱정하지 말어. 아, 나갔냐?
Last player standing.
아, 쇼티는 씨. 그렇지. Nice.
Defenders win.
Nice team. Carry. 물론 후반 막판에 한 건 없지만.